그랬는데 이제 사도행전 5장으로 딱 넘어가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사람은 바나바와는 반대로 자기 소유를 팔았던 것의 대다수는 다 숨겨놓고 일부만 거짓말로 헌금을 드리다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 사도에게 남편 아나니아와 부인 삽비라가 하루에 동시에 헌금 때문에 속이고 낸 것 때문에 교회 전 교인들이 보는 2만 명이 넘는 교회에서 부부가 시간은 다르지만은 교인들 앞에서 죽는 일이 일어납니다. 봐요. 이 헌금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하나님 앞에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적지만은 내 정성을 다하는 것. 그게 아주 중요한 핵심이라는 걸 압니다. 그러니까 내 이름을 내려고 속이고 거짓말을 해야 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예를 들면 냈는데 이게 우리 저 밭이 1억이었습니다. 거짓말을 해놓고 뒤에 막 속여놓고 다른 돈을 더 많이 받았는데 그 돈을 다 숨겨놓고 거짓말로 헌금을 했다 이 말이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그러니까 이제 이 예루살렘 교회는 급속히 성장되고 성령의 충만한 사건으로 인해서 사도행전 1장 2장을 오면서 교회는 2만 명이 넘는 대교회가 되었는데도 물질 문제에 대해서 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가지 않으니까 물질 문제가 계속 일어나요. 그리고 사도행전 6장에 딱 들어가면 6장 1절에 헬라파 과부와 히브리파 과부가 막 싸워요. 헬라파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언어를 헬라어를 쓰고 헬라 지역에서 태어나가지고 자랐는데 유대인이에요. 유대인. 그리고 남편이 죽었는데 그런 사람을 헬라파 과부라 그래요. 근데 히브리파 과부는 이스라엘 언어를 쓰고 있는데 이스라엘 모국에서 자라나가지고 과부가 된 사람. 근데 교회에서 구제 헌금을 주는데 차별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차별을 당하는 헬라파 과부들이 막 데모가 일어나가지고 교회가 난리가 난 거죠. 맞죠? 보세요. 교회가 아무리 성장이 되어도 아주 하나님 앞에서 규칙적으로 헌금을 내는 것도 정직하지 않게 하고 속이는 일이 일어나고 또 구제 헌금을 이렇게 줄 때도 차별을 해가지고 주는 교회의 어려운 문제가 사도행전 4장 끝부분부터 5장, 6장으로 오면서 어려움이 옵니다. 와가지고 나중에 결정적인 순간에 사도행전 7장에 스데반의 순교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한 번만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교회가 어려움이 올 때에 점점 사인을 주고 있는데 교회는 이것을 바로 하지 않는 거예요.